넣어주세요.
와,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게 4,800원이라는데 비빔밥 진짜 맛있답니다. 이거 지금 제가 여기 어디 교육받으러 왔다 이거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야, 여기 계란도 들어있고 내용이 너무 좋아요.
예. 네.
여러분 배고프시죠? 맛있겠죠? 이리 오십시오. 네, 지금 비비는 중입니다. 총장님 이거 비벼주세요. 카메라 찍게.
<laughs> 네.
네, 이거 이제 와,
제가 비빌까?
네, 네, 네.
네, 우리 네. 야, 이거 감사합니다.
비비는 거는 여자의 손으로 비벼야
왜
네, 네.
돼요.
또 한 분 안 오신 것
좋습니다.
맛있겠구나.
같은데 어디 가셨어요?
와, 이게 한촌?
군침이 막 돌아요.
아니요, 한솥
한솥 도시락.
한솥.
한솥 도시락.
도시락,
네.
한솥 도시락.
한솥 도시락에
네, 돈 많이 버세요.
예, 한솥 도시락 홍보
맛있겠다.
고추장 비빔밥.
엄청 많이.
고추장 비빔밥 가격도 4,800원.
예, 아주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와.
맛도 좋고.
네.
네.
여기는 도시락 대박 났다 이거.
도시락,
예.
도시락 저 때문에 이거 시킬 사람
도시락 저기 중에 한솥 도시락이
한솥 도시락 최고야.
많겠네. 네, 네.
유명해요.
네.
아이고, 맛있게
아유,
아.
생겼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교육받으러 왔다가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